네, 바이블 상의 일 다시 이십 번 연습 문제를 봅시다. 어, 사면체인데요. 오에이, 오비, 오씨가 수직인 상태입니다. 아하, 수직, 수직, 수직. 아하, 뒤쪽으로 이렇게 수직이다. 사면체이긴 한데, 그치? 자, 오에이의 길이가 뭐냐면, 음, A라고 지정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오비는 B고요. C고요. 그게 구다. 그 다음 삼각형 오에이비의 면적은 오에이비 말이야. 이분의 일 에이비죠. 오비씨는요, 어, 이분의 일 비씨. 오씨에이는 이분의 일 에이씨입니다. 오케이. 자, 그럼 구하는 게 뭐죠? 아, A제곱, B제곱, C제곱은 뭐냐? 이런 문제고. 두 번째 힌트에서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는 이십육이 되겠지요. 어, 이제 뭐 알겠죠? 뭐 하면 돼? 어, 이거 양변을 제곱하면 되겠네. 양변 제곱하면 어떻게 되니? A제곱, B제곱, C제곱 두 배의 에이비 더하기 비씨 더하기 씨에이가 팔십일이 됩니다. 어, 쉽죠? 얘가 이십육입니다. 그래서 계산이 오십이고요. 따라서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얼마? 오십이면 이십, 얼마야? 이십구인가? 이십구. 네.